그 있잖아, 내가 영상 뭐 하나 봤거든? 일어나봐. 영상 뭐 하나 봤는데 그 있잖아, 너 친구들한테 내가 전화를 해가지고 전화를 해서 너가 잠깐만, 정리가 안 됐어.
정리하고 다시 와.
<laughs> 잠깐만, 나 말 왜 이렇게 못해? 나 지금 떨려서 그런가 봐. 내 심장 만져볼래?
아니 됐어. 응?
<laughs> 아, 진짜 긴장돼. 나 걔네들 번호도 몰라 지금.
내가 긴장 마사지 해줄게.
만지지 마!
야, 긴장이 왜 이렇게 말랑말랑.
그만해. 자, 시나리오. 자, 내일 놀러 가는 날이니까 오늘 너가 미리 가 있는 거지. 가는데 너가 카메라를 안 들고 간 거야. 그래서 어, 계정이
내일 있을 촬영을 위해서 친구 집에 자러 간 김계정. 근데 어머나, 카메라를 두고 갔네?
응.
그래서 너가 예를 들어서 록스한테 전화를 걸어. 거기 김계정한테 카메라 안 가졌다고 말 좀 해줘. 김계정 전화 좀 바꿔줘. 이러면은 과연 친구들은 뭐라고 반응을 할까?
어떤 반응을 보일지. 오케이, 오케이.
쌤 먼저 갈까?
쌤 먼저.
어.
여보세요?
여보세요? 누구세요?
나, 네.
아,
그, 어, 카메라 두고 왔거든? 얘 지금 전화 안 받아가지고 좀 전해주라. 얘 뭐 하고 있어 지금?
어, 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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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뭔 상황이야, 다시.
그 있잖아, 내일 촬영 가잖아.
아, 어, 아, 그래서 그, 내일 전해달라?
지금 전화를 안 받아가지고. 아니, 아니, 지금 뭐 하고 있냐고.
지금 나?
아니, 아니, 지금 뭐 하고 있냐고.
에? 내가 어떻게 알아?
에? 아까 간다고, 아까 간다고 나갔는데?
내가 어떻게,
오늘 너네 집에서 잔다고 했어. 그리고 내일 바로 간다고 했는데?
아, 우리 집이 아니라 록스 집이야.
아니야, 너네 집, 너네 집이라 했는데?
아, 너는 뭐, 그, 우리 집, 저, 가족 있어가지고 록집일 듯? 록집이 더 넓잖아.
아, 진짜?
예,
하, 어, 알겠어.
네.
야, 전화, 전화 안 울려나?
올 것 같아. <laughs> 금방 올 것 같아. <laughs> 카톡 올라나? 야, 우리 집에 잔다고 했어?
아, 뭐야.
아, 이걸 단톡에서 해?
아,
아, 그러면 바로 록한테. 바로 록한테.
바로 로, 어.
어, 어,
여보세요? 그 뭐지?
어, 아니, 없는데?
지금 거기 있어? 에? 너네 집 간 거 같다던데? 어, 내일 촬영이잖아.
어,
자고 바로 간다 했는데 카메라 두고 와가지고 지금 전화를 해야 되는데 전화를 안 받아.
어. 아, 그래?
어.
우리 집 없는데? 한테 물어봐.
뭐야, 지금 둘이 거짓말인 거야, 지금?
아니, 한테 물어봐. 난 몰라.
아, 뭐야, 장난치지 말고 진짜.
진짜 몰라.
어, 일단 알겠어. Thank you.
아,
어.
이거 봐. 눈치껏 록스 집으로 돌렸다. <laughs> 웬 잼민이가 전화했지 했음. <laughs> 못해 이러다가.
<laughs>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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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clears throat> 어, 여보세요?
그래요. 전화 왔어?
어. 어?
전화 왔어?
아니, 아니?
안 왔어?
어.
우리 집 밖에 있는데?
밖에 있다고?
아, 우리 집에서 잔대. 나 지금 게임하고 있어가지고 연락 못 받았거든.
아, 진짜? 그럼 바꿔주라.
밖에 있어. 나 지금 게임하고 있어. 지금 감자랑 놀고 있어.
아, 자, 그럼 기다릴게. 바꿔주라.
바꿔달라고?
어.
잠깐만, 내가 게임 좀, 게임하고 전화할게. 잠깐만.
나한테 전 <laughs> 나한테 전화.
아, 나 이거 진짜 웃을 상황 아니야.
잠깐만.
안 받아. 아까 끊었어야 돼.
어, 여보세요.
어, 왔어? <laughs>
여보세요.
야, 너, 너, 어, 너 나랑 친구 아니야, 나랑은?
개웃겨.
아니, 어, 어, 아니, 근데 방금까지 감자집 있었는데?
와, <laughs> 진짜. 이렇게 친구를 한 명 또 잃어갑니다.
감자집이 있었어. <laughs> 게임해야 돼, 꺼져.
에, 뭐, 에.
<laughs>
<laughs>
아, 진짜 이건 내가 웃을 일이 아니야, 이거 지금.
아이고, 개웃기네. 역시 내 친구들이야. 넌 친구를 잃었겠지만 나는 교우 관계를 더 돈독히 할 수 있었어.
좋겠다, 야.
<laughs>
응, 갑니다. 여보세요?
누구세요?
나, 네.
어.
얘 지금 그 카메라 두고 왔거든? 얘 뭐 하고 있어, 지금?
모르, 모르는데?
엥? 너네 집에 잔다 했는데?
뭐 소리하고 또 어디 놀러 갔나 보지 뭐.
아니, 내일 너네랑 놀러 가기로 했잖아. 그래서 너네 집 간다 하고 나갔는데?
난 처음 듣는데? 어디서 뭐 뻘짓하고 있나 보지.
뭐, 장난치는 거 아니야?
그럴 듯?
아니, 아니, 너가. <laughs>
아니야, 나 집에서 롤하고 있는데?
아유, 일단 알겠어.
아.
어.
아, 이 새끼는 내 목숨에 적의가 없구만.
<laughs> 일도 관심 없는데?
관심이 없는데 그냥?